고객님, 혹시 지내시면서 불편했던 부분들이 있었을까요?
새치 염색을 밝은 색으로 하고 싶은데 밝은 색으로 하면 새치 염색이 잘 안 돼서 색깔 좀 변화 좀 해보려고요.
새치 염색을 하게 되면 보통 어둡게 하세요. 밝은 레벨로 하게 되면 새치가 커버가 안 되고 염색만 체인지가 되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사사키에서 나온 베이스 하이 커버가 있어요. 베이스 하이 커버는 높은 레벨의 염모제여도 새치 커버력이 되는 염모제예요. 그런 결과를 통해서 많이들 새치 염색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가까이 와서 보시면은 주황기랑 붉은기가 막 섞여 있어요. 이 색감 때문에 지금 고객님의 피부톤이 더 노래 보이면서 볼에 있는 홍조가 더 도드라져 보여가지고 오늘 붉은기가 없는 차분한 브라운으로, 코코넛 브라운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새치를 밝게 염색을 한다는 게 힘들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은 또 그렇게도 할 수 있고 스타일도 이렇게 바꿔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스타일 체인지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염색 어떻게 들어가나요?
오늘 염색은 고객님께서 항상 어두운 새치 염색을 유지해 오셨는데 밝은 색으로 하고 싶다고 찾아오셨어요. 여기 보시면은 BH7 12, BH9 12 코코넛 브라운인데, 코코넛 브라운은 붉은기가 없어서 이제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좋아하세요. 고객님들이 느끼셨을 때 엄청 자연스러운 브라운을 원하시면은 베이지 브라운을 추천드리는데, 차가운 느낌의 브라운을 원하시면 코코넛 브라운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코코넛 브라운 9레벨이랑 코코넛 브라운 7레벨 1대1로 해서 8레벨 정도로 오늘 들어가 볼 거예요. 산화제는 사사키 전용 6% 산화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그러면은 새치 커버가 밝은 색깔도 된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계속 지금 써보고 있잖아요.
네.
이게 진짜 실제로 새치 커버가 밝게 됐는지 계속 고객님들 이제 오실 때마다 저희가 계속 체크를 하고 있잖아요.
네.
앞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컨텐츠 찍어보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염색해보고 실제로 어떤 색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대부분 퇴색이 되면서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는 브라운으로 변해요. 이 붉은기가 있으면 고객님들의 피부톤도 그렇고 얼굴에 홍조가 있는 분들은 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이러한 붉은기를 잡기 위해서 새로 나온 코코넛 브라운으로 붉은기가 없는 차가운 느낌의 브라운으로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고객님들 항상 이렇게 새치 염색하실 때 붉은빛이 있는 느낌을 요즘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이게 참 신기한 게 예전에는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새치 커버 할 때 우리가 밝게 염색을 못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이렇게 밝게도 할 수 있으니까 요즘 나무쌤 고객님들이 되게 많이 찾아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 우리 고객님들께서 새치 커버에서 바뀔 수 있고 스타일도 바뀌는 컨텐츠들을 계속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30분이 됐어요. 테스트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완벽히 커버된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8레벨로 했거든요. 이제 일반 염색모로 하게 되면 8레벨은 커버가 거의 안 돼요. 보시면 커버가 완벽하게 돼가지고 샴푸하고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요.
약을 한번 걷어보면 붉은빛이 없는 브라운으로 나올 거예요.
머리 헹구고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리 감고 나왔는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원하셔가지고 층은 3분의 1 정도만 내줘서 질감 처리로 해서 손상된 모발들을 제거를 해주면서 고객님이 집에서도 관리하기 편하게 오늘 커트 한번 해드릴 겁니다.
네, 좋습니다. 색깔은 잘 나왔나요?
네, 색깔은 너무 잘 나왔습니다.
오, 색깔.
보시면은 커버도 다 잘 됐습니다.
네. 오, 신기하다.
네.
진짜 다 됐네요. 색감 자체가 밝게 들어갔고.
네.
예. 진짜 커버가 되는구나.
오늘 한 코코넛 브라운의 특징은 붉은기가 없는 계열의 브라운이에요. 이런 색깔을 원하시는 분들은 피부톤이 더 깔끔해졌으면 하시는 분들이 하기에 아주 좋은 컬러여가지고 많이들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가 뿌리 쪽에 새치가 많았는데 100%가 다 커버가 되는 거네요.
네.
진짜 피부톤도 깨끗해 보이고 좋습니다. 실제로 이제 커트까지 다 하고 이미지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쌤, 머리 완성됐나요?
네. 네, 완성됐습니다.
네, 색깔이 진짜 되게 은은하게 예쁘다.
네, 맞아요.
이렇게 딱 봐도 커버가 다 됐네요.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커트를 했고, 색깔은 염색을 했을 때 제가 최대한 붉은기 없는 브라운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빠질 때도 붉은기가 잡히면서 빠져가지고 다음에 완전히 빠졌을 때도 주황기가 잡히는 채색된 컬러로 빠질 겁니다.
네, 너무 좋네요. 고객님 피부톤도 확실히 깨끗해졌어요. 진짜 깨끗해졌어요. 신기하다. 고객님, 오늘 머리 어떠세요?
네, 훨씬 저 얼굴 화색이 좋은 것 같고요.
네.
마음에 들어요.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스타일은 좀 어떤 분이 좀 하면 좋을까요?
이 스타일은 피부톤이 고민이신 분들이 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주황기를 확실하게 잡아주면서 브라운 컬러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새치 커버는 밝은 컬러도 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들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이제 새치 커버가 밝게 나올 수 있으니까 스타일 체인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이렇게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모습들을 이렇게 구독자님께 많이 보여드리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주 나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도 감사히 잘 뵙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